안녕하세요. 꽉모찌세상의 모찌요. 오늘은 춘덕산 백합칼국수를 먹어 집에 왔는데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노란색 면으로 한번 집어봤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오늘 먹방입니다.
오. 입 찢어졌다. 입 찢어졌어. 입 찢어졌어.
맛이 어떤가요?
면이 쫄깃쫄깃하고 되게 맛있어요. 일단 제 콜라를 조금 준비해서 조금 먹어보겠습니다. 다시 면치기. 저는 지금 면치기 하면 이거 다 없어질 거예요, 아마.
우와. 엄청 잘 드시네요.
할머니, 할머니, 이것 좀 국자에다가 여기 담아주세요.
아, 예. 이거 칼 이걸로 해야 돼. 국자가 안 떠져.
아, 나 조개 싫어하는데 망했네.
조개는 내가 가져갈게.
아, 조개 안에 있는 건 놔둬. 아, 이제 그만 되는데.
조개 요거 살 줄까?
어, 조개살.
옛날 너 조개 헬쭉헬쭉 잘 받아 먹었어.
엥? 내가?
응. 잘 먹었는데 왜 안 먹지? 아, 얼마나 조개 엄마한테 물어봐. 네가 잘 먹었나 안 먹었나.
아니, 기다려. 나 먹방 찍거든. 일단 조개살로 이렇게 눈처럼 만들어놨어요. 한번 맛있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나 안 먹고 싶어. 배불러.
맛이 되게 쫀득쫀득하고 되게 맛있어요. 엄청 많이
아, 다 먹었구나.
아, 뜨거워. 엄청 뜨거워요. 일단 식히고 다른 걸 한번 먹을게요. 일단 여기에 어딨어 조개? 일단 조개를 찾아서
조개를 마지막으로 한번 드셔볼까요? 면은 조금 이따 식히고 드시고요. 조개 먹는 모습 찍고 마무리할게요.
여기 안에 조개가 있어요. 조개살. 어쩌 나와라. 조개살. 여기 되게 미끄러워요.
음.